어, 많이 여러모로 부족합니다. 저는 뭐 영화를 만들 사람도 아니고 그냥 어, 현장 고발 기자로 이십 년 동안 일해온 사람입니다. 저는 뭐 영화에 대한 조예도 없는 사람이고요. 그런데 어, 여기 뭐 기자분들 어, 많이 와주셔서 감사한데 언론에서 이런 내용이 어, 보도가 될 수 있었다면 사실 이렇게 무리해서 어, 영화를 만들 필요도 없었을 텐데 어, 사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 언론이 어, 유가족들의 입장에서 진실을 밝히기보다는 보신 것처럼 거짓을 오히려 어, 조장하고 아이들보다는 어, 책임에 있는 권력 상층부에 있는 몇몇 사람들을 오히려 구조하는데 어, 급급했기 때문에 이런 영화가 불가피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 어, 나와 계십니다만 저희는 사실 유가족분들이 사실 이 영화를 잘 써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만들었는데요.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여기 지금 우리 유민 아빠도 계시고 우리 지성이 부모님들 그리고 또 많은 유가족들 오셨는데 어, 이분들의 말씀 억울함이 어, 좀 언론을 통해서 해소가 돼야 되는데 여기 보셨던 것처럼 어, 사실 팽목항에서 담아온 아주 일부의 이야기들입니다. 사실 너무나 죄스럽고요. 어, 우리가 어, 더 인양하고 빨리 시급하게 구조해야 되는 진실들이 팽목항에는 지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 영화를 통해서 저희가 세월호 진실 찾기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